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 저 왔어요 할까? 네. 하나님
하나님 저
하람이 왔어요. 하림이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하나님 계신 하나님을 죄송해요.
이 시간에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반주. 하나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오, 이 시간에 계신 예언이 멋있어.
하나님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오, 멋있어. 최고 최고. 이렇게 멋지다니. 정말 멋있어요. 우리 2월에 말씀 암송할까? 목사님이 언제나 목사님이 언제나 마지막 주 호객을 하지. 얘들아, 말씀 암송 선물이야. 이거 단가세.
와.
이거 이렇게 헤엄치는 개구리야.
어우, 좋겠다.
<gasps> 우와, 멋있지? 이 말씀 암송 이거 해야 돼.
집중 봐봐.
와, 집중도 높아졌어요. 자, 시작해주세요. 2월. <laughs> 하자, 유지하자, 우리. <laughs> 2월. <laughs> 아우, 신나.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싱크가 안 맞아.
하시니라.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아멘.
약간 싱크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소리로 갈게요. 예수께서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오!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아멘.
유주야, 우리 가서 대상 받자. <laughs> 안 되겠다.
잘한다.
오, 멋있어. 이렇게 잘한 최고 최고. 그 다음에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할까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한번 해봅시다. 말씀 암송 해가지고요. 우리 예배 마치고 나서 선물 줄게요. 유주야, 알았죠? 오케이? 그래도 될까? 네, 감사합니다. 기다려줘서. 우리 함께 예배하자 한번 해봅시다. 와, 이렇게 멋진 사람들이 있는데, 야, 동로에 가서 자랑을 해야지. 이렇게 그렇지 할매 봐. 오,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 함께
우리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멋있어. 한번 더 해볼까? 아니, 멋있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오! 이야, 멋있어. 최고 최고 최고. 이제 제자리 갈까? 이 노래는요, 율동 안 하고요, 처음 듣는 곡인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사순절 오늘 첫째 주간 멋있어요. 하나님 사람들 이렇게 잘하다니. 불러볼게요. 볼륨 좀 높여주세요. 십자가 사랑이래요.
나를 위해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 사랑.
노래만 불러볼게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어머니 멍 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대요. 감정을 정리하는 게 아이들 정서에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빠른 것보다도 이렇게 같이 하세요. 아셨죠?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그 묵상하면서
나를 위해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 사랑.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오, 한 번 더 있구나. 예수님 나를 위한
나를 위한 십자가 사랑. 사랑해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감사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같이 불러봅시다. 악보를 드릴게요. 어머님 단톡에 안 계신 부모님들은 오늘 담임 선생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단톡에 저희 영상 올려드릴게요. 홈페이지 유튜브에 못 올린대요. 안 된대. 계속 말을 했는데도 안 된대. 그래가지고 저희 부모님 단톡에다 쏘아드릴게요. 아이들이랑 같이 하도록 하세요. 예쁜 손 모아 하고요. 이제 예배로 들어가 볼까요?
<laughs> 예쁜 손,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이상은 선생님 나오셔가지고요, 기도 인도해 주실 거예요. 멋지게 기도 한번 해볼까요? 할미 할까? 응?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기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도닥여 주셔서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믿음의 문이 열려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꼭꼭 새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미움, 시기, 질투 등 나쁜 마음들을 없애주세요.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또 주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에 전쟁과 지진으로 아픔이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아픔들이 사라지고 평화가 내리게 하여 주세요. 또 우리 아픈 엄마들, 아빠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상처도 쓰다듬어 주세요. 말씀 들고 서실 목사님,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은혜롭고 성령 충만한 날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환경과 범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멋있다, 멋있어. 우리 2월의 말씀 암송할까요? 아이가 안 하면 어머님이 하시면 돼요. 아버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저희는 형제들, 네, 까지 <laughs> 진행해. 우리 2월의 말씀 암송 한번 해볼까요? 네, 플레이 해주세요. 하나 넘어갔어요. 2월의 말씀 암송 동영상 들어주세요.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멋있어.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아멘.
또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아멘.
오, 최고 최고 최고. 오늘 멋있어 멋있어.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아요. 목사님 읽어줄게요. 예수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무슨 말씀을 들려주셨는지 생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시간이에요. 한번 목사님 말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아멘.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찾아볼까? 오빠 어떡해, 오빠 어떡해. 여기 보니까요, 여기 나사로 오빠가 아파. 어떡하지? 어떡하지? 예수님 있으면 오빠 아픈 거 나을 수 있는데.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 빨리 오셔야 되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나사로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떡해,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하나님 말씀 전한다고 자꾸 늦게 오나 봐. 그리고는 <laughs> 예수님 있으면 무조건 우리 오빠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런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나사로 오빠가 그만 죽어버렸어요. 어떡해, 어떡해. 예수님이 계셨다면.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고 며칠이 지나서 오셨어요. 예수님이 계셨다면 오빠 안 죽었을 거예요. 마르다가 너무 슬피 울며 말했어요. 예수님 어떡해요? 마르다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야. 알아요, 알아요. 예수님 나중에 저기 오실 때요, 우리 다 구원해 주시고 부활하시는 아는데 오빠가 죽었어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 엄청 잘 듣는 1등 제자들이었거든. 그런데도 너무 슬펐어. 오빠가 죽어서. 마리아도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 <laughs> 오빠가요 <laughs> 예수님만 계셨다면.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걸 아는 마리아 마르다가 너무 슬프게 오빠 죽었어요 이렇게 우니까 예수님의 마음도 너무 슬펐어요. 얘들아, 슬퍼하지 말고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야. 너희들 이거 믿지? 그럼 나랑 같이 가자. 예수님은 마리아 마르다와 거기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사로의 무덤에 갔어요. 예수님이 살던 때는요, 이렇게 커다란 동굴을 바위로 막아서 무덤을 막, 오, 안 보여. 나사로 안 보여. 조금 기다려봐. 유지야, 잠깐만 기다려봐. 예수님이 나사로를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저 큰 바위를 치워주세요. 사람들이 영차, 영차, 예수님, 나사로가 죽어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벌레도 있고요. 냄새도 많이 나요. 왜 문 열려? 그리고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쉿, 쉿. 나사로야, 일어나서 걸어와. 에. 예수님이 너무 슬퍼갖고 마음이 이상한가 봐. 나사로 죽었는데 죽은 사람은 일어날 수 없는데요? 죽은 사람은 걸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일어나서 걸어와. 그러자 유지야, 나사로 아저씨 나왔어. 분명히 꼼짝도 못했는데, 듣지도 잘 못하고 숨도 못 쉬었는데 나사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일어나서 걸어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띠용! 어떻게 된 거지? 와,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사랑하는 예수님은 죽어있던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은요, 우리도요, 생명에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gasps> 슬퍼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예온이처럼 이가 8개 다 나오게 빵긋 웃는 삶을 예수님은 원하신대요. 그게 나사로가 부활의 생명의 삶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요, 생명의 주인이시고요, 구원자이시고요, 능력의 주인이시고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대요. 어머니, 제가 산후우울증이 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삼백 혼이불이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거를 덜치고 나오는 게요.
그때 이 말씀을 제가 묵상했었거든요. 저는 없어졌었어? 그래. 근데 나왔지, 그치? 나사로 또 나와야 될까? 그랬어. 알았어. <laughs> 고마워. 책에서 읽었구나, 유주야. 오케이. 맞아요. 어머니, 저의 삶에 묶임이 있고 혹은 죽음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역 영역이 생기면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우리의 몸은 죽었어요. 청력의 한계, 마음의 한계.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청력의 한계, 몸의 한계가 아니라 마음의 한계가 아니라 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너희는 영으로 예배할지니라. 너희는 영으로 찬양할지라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죽어있는 나사로에게 그의 영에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그가 움직였어요. 그가 살아났어요. 저희 말씀 암송 계속 들려주시는 거 알죠? 그러니까 우리 애들 계속 이러죠. 일부는 지금 돌전후 친구들이 많거든요. 뭐 계속 이래요. 그 아이들이 왜 흔들까요? 음악이 즐거워서요? 베이스 둥둥둥둥 때문에요? 아니에요. 태중의 유아 세례 요한이요, 6개월 된 뱃속에 6개월 된 세례 요한이요, 마리아의 인사를 듣고요, 거기서 기뻐 뛰었대요. 왠지 아세요? 뱃속에서는 이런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요, 영으로 예수의 오심을 알거든요. 그래서 말씀 암송도 들려주시고 우리가 3분 예배 드리시죠. 오늘 이제 다 다른 반이나 3분 예배 드릴 텐데 그때 말씀을 들려주는 거, 우리 아이가 돌아다니죠. 잔다고 칭얼대죠. 힘드신 거 알아요. 그런데 이 아이에게 말씀을 먹여주세요. 아셨죠? 화이팅! <laughs> 그래서 영을 먹이고 영을 살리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헌금하는 시간인데 누가 도와주실까? 힘을 진우 왔다. <laughs> 힘을 모아 영차 영차 마음을 모아 영차 영차 하나님 앞으로 영차 영차 힘을 모아 영차 영차 하나님께 드려요. 감사합니다. 힘을 모아 영차 영차. 우리 헌금 기도할까요? 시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 잘 쓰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유주야, 하나님이 고마워. 이렇게 멋진 사람. 너무 너무 뿌듯해. <laughs> 아니요, 너무 뿌듯해. 와, 우리 키도 쑥쑥 몸도 튼튼하면서 우리 아이들 축복할까요? 기도 씩씩 몸도 튼튼 기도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멋진 진우 왔어요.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기도 씩씩 몸도 튼튼 기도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저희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축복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행하는 엄마 아빠의 기도가 이 아이들의 영을 살리는, 영을 먹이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까요? 유주야, 유주 동생 애기 이름이 뭐죠? 태명이 뭐죠? 구름이? 구름이래요. 우리 구름이 출산이 가까웠어요. <laughs> 우리 구름이 위해서도 같이 축복 기도할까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구름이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 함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윤이와 시연이, 주원이, 예언이와 유주와 구름이와 아린이와 예언이와 다은이와 진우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사로와 같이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엄마 아빠가 하나님의 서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려주는 자 되게 하시고 그렇게 영이 먹이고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묶임을 하나님 자유하게 해주시고 저희의 갇힘을 자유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드리오니 우리 이 시간 우리 엄마 아빠를 통해서 축복하는 모든 축복의 기도에 하나님의 이행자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살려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에요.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저희 엄마 아빠가 입술 열어 우리 아이들에게 축복하고 하나님이 축복하고 사랑한다는 그 말씀을 우리 엄마 아빠가 이 축복의 기대로 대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의 영이 이 말씀을 먹고 그의 영이 말씀을 자라서 듣고 자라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내딛는 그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잡고 함께 가는 그 친구들에게 평화가 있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눈으로 목도하는 그곳이 그들의 지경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복받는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은혜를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가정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지금은 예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영유아부 친구들 위해, 우리 구름이 위해, 선생님들 위해, 엄마 아빠 위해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이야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오늘 사순절 첫째. 그리고요 오늘 목사님이요 공과 시간에 뭘 줄 거예요. 뭐냐면 40일 동안요, 40일 동안 요거 할 거예요. 아시죠? 뽑기. <laughs> 그래서 원래는 사순절이 재수요일을 지난 26일부터거든요. 그래서 주일을 제외하고 40일인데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딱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를 딱 붙여주시면 돼요. 근데 요것만 하면 저희가 안 되죠. 자, 그래서 3분 예배를 드리시고 <laughs> 40개를 채워오시면 어머님, 아버님 애들 선물 아니고 어머니, 아버님 선물을 드릴게요. <laughs> 아셨죠? 그래서 요렇게 딱 하면 부활주일날 저희가 시상을 하면 돼요. 근데 오늘 가면요, 우리 아이들이요, 이거를 스티커를 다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다 붙이죠. 혹시 찢어지면 여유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laughs> 아셨죠? 중요한 건 스티커 붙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매일매일 매일 3분 예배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걸 놓치시면 안 돼요. 3분이니까 이틀 연달아 하셔도 any okay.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 안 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40일간 우리 같이 참석하시도록 하시죠. 부활주일날 어머니 아버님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우리 아이들이 가면 선물도 받아야지. 요구 있어요. <laughs> 제가 무슨 호객하냐는 진짜. 특별 새벽 기도가 내일부터요. 이번 주간에 있는데 3월 1일은 또 빨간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영유아부는 아시죠? 6일 다 참석 안 해도 하루 참석해도 저희 선물 나가요. <laughs> 그래서 요건 우리 친구들 선물 준비할 거거든요. 그래서 새학기 새로운 시작, 봄을 맞이하는 이때에 가족이 함께 기도하시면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 선생님 하면서 갈까요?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 좋아, 우리 반 친구, 우리 반 친구 좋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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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좋아. 있나요? 정말 정말 참 좋아.